이번에는 해외 소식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요, 또 무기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런저런 국제 갈등에 만능처럼 꺼내는 카드가 있죠. 바로 관세입니다. 그런데요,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쩌면은 이번엔 우리가 직격탄을 맞을지도 모른다. 이런 우려가 나오는데요. 그 이유 바로 들여다보겠습니다.
I'm the tariff king, and the tariff king has done a great job. I may put a tariff on countries if they don't go along with Greenland, because we need Greenland for national security. So I may do that. I've made the statement very strongly that if they start killing people like they have in the past, we will get involved. We'll be hitting them very hard where it hurts.
자, 트럼프가 본인의 SNS 계정에 이번에 떡하니 올린 그 사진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 사진인데요. 백악관 집무실에 있는 그 결단의 책상에 두 주먹을 불끈 쥔 자신의 사진을 올린 건데요. 자, 그 문구가 미스터 관세, 관세왕 이런 문구를 달았습니다. 근데 우리로 보면은 허재현 변호사, 아니 지난해 우리랑 협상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뭘 걱정해야 되는 거예요?
지난해 우리나라와 미국이 관세 협상 타결하면서 대부분 우리나라 상품에 15% 관세를 적용하기로 했었잖아요.
네.
그런데 확정하지 않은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품목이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 관세인데요.
반도체.
그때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확정은 안 한 대신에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삼성 하이닉스에서 많이 만들고 있는데 제일 경쟁이 대만의 TSMC잖아요.
예.
그래서 대만과는 그러니까 경쟁국보다는 불리한 대우를 받지 않는다. 요 정도 선에서만 일단 마무리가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블룸버그 통신 보도로 러트닉 장관이 미국의 이제 반도체 기업 신규 공장 착공식에 참석을 해서 메모리 반도체를 만들고 싶은 모두에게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다.
예.
100% 관세를 내거나 미국에서 생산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걸 한국과 대만이라고 꼭 집어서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주요 반도체 생산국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100% 관세 부과 받을까 아니면 미국 와서 만들어라 이렇게 메시지를 낸 것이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아니 그러니까 두 가지 선택지를 낸 거예요. 100% 관세 내거나 아니면 미국에서 만들라. 이 두 가지 선택지인데 이 중에서 그 미국에서 만들라는 거는 그냥 핵심 기술 그냥 달라 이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 정부도 고민이 깊고요. 사실은 협상을 잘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반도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적으로 핵심 산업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의 반도체 공장이 전부 미국으로 이전을 하거나 미국에 만들어서 거기서 생산을 하게 되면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력 부분에서 많은 부분 좀 이전이 될 수도 있는 문제도 있고요. 또 우리의 어떤 그 기술의 비밀 이런 부분들을 지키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면서 정부가 협상을 진행할 걸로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옵션은 이런 게 있을 수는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용인 클러스터에다가 SK 같은 경우에 지금 공장을 계속 짓고 있는 상황이고 완성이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미국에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반도체 그 공장을 짓고는 있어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 짓고 있는 건 메모리 반도체고요. 미국에 짓고 있는 건 파운드리 반도체예요. 그러니까 파운드리 반도체 공장을 지금 거의 완성을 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메모리 반도체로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미국은 이제 메모리 반도체 공장을 지으라는 거거든요. 근데 또 하나 그러면 선택지가 하나를 더 지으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아. 네.
하나를 더 짓는 건 왜 문제가 되냐면 미국 내 반도체 생태계가 현저히 낮아요, 우리보다. 그리고 현지 인력의 숙련도도 낮습니다. 우리는 숙련도가 높은 직원들이 많잖아요.
네.
그걸 새로 고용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생산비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것보다 미국에 만약 공장을 새로 지어가지고 만들게 되면 생산 원가가 높아지니까 판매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요. 이런 어려움 때문에 실제로 미국에 투자는 할 수 있지만 메모리 반도체 공장을 새로 만드는 문제는 좀 어려움이 있어서 이 문제를 적극 우리 정부가 미국 정부와 협상을 통해서 잘 마무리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자, 이제 또 반도체 관세 협상까지 곧 시작될 텐데 참 잘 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요. 지금 트럼프가요, 또 그린란드를 손에 넣고 싶어 하는데 이게 좀처럼 쉽지 않으니까 여기도 또 관세 때리겠다 그랬어요.
트럼프한테는 관세가 마치 만능 소스, 만능 열쇠인 것처럼 여기저기 무기 삼아서 지금 이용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네.
트럼프의 이 그린란드 병합 구상에 반대를 하는 덴마크를 포함한 유럽 8개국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찰병을 포함한 소규모를 파병을 했더니 여기에 제대로 불쾌감을 표시를 하면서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은 겁니다. 목적을 알 수 없는 이유로 밝히지 않은 채 그린란드로 향한 사람들이 있다, 국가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거 문제 있다. 관세를 2월 1일부터는 10% 부과하고 6월 1일부터는 20% 올리겠다 이렇게 예고를 했는데 문제는 이들 국가와는 이미 일정한 관세율에 다 합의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요? 예. 네.
그렇다고 하면 트럼프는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사실상 기존의 합의도 다 무력화하면서 언제든 폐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메시지를 던진 셈이어서 상당한 어떤 진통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요, 그린란드를 매입할 수 있을 그날까지, 그러니까 손에 넣는 그날까지 관세를 단계별로 인상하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린란드와 또 그린란드를 자치령으로 둔 덴마크 시민들은요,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이렇게 대규모 반트럼프 시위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We are not interested in being Americans.
We are worried and just want to <laughs> be ourselves and live our life here.
사실 그동안 이제 미국이 그린란드에 군사 행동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까지 내비치니까 유럽 국가들이 병력까지 이제 보내서 그린란드 편을 좀 들어왔던 건데 유럽도 좀 화가 제대로 단단히 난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미국만 관세가 있냐, 우리도 관세가 있다라면서 맞불로 무역 바주카포 이걸 만지작거린다고요?
그게 이제 ACI라는 건데요.
예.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통상 위협 대응 조치입니다. 이게 이제 2023년도에 EU에 있는 국가들이 우리를 방어해야 되겠다는 생각 아래 여기에 대해서 제3국이 그 서비스와 외국인 직접 투자, 금융시장, 뭐 공공조달, 지식, 재산권 등의 무역을 제한할 수 있다. 만약 우리를 괴롭히면은 이렇게 되면은 정말 맞보복 관세가 될 뿐만 아니라 또 미국이 지금 거의 그 유럽에다가 전초기지를 하나 해놨는데 이 기지를 폐쇄해버리면은 이른바 러시아의 또 제어력과 확장력 억제에 굉장히 이게 좀 제한을 받는 거예요.
예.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린란드 하나 얻으려다가 또 내줄 수가 있는 또 상황이고 본인들도 손해볼 수가 있어서 ACI라는 이 카드가 사실 유럽 쪽에는 이제 대단히 좀 좋은 유효한 카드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이 미군이 싹 빼버리겠다 하면은 이 EU로서는 그나마 방어할 수 있는 그 기제가 하나 또 사라지기 때문에 참 고민스러울 거예요.
네.
그렇지만 지금 EU도 이만큼 화가 나 있다. 우리도 맞불 놓겠다.
네.
이렇게 지금 강력하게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국제정세 보면은 이 정도면은 이제 뭐 동맹이고 뭐고 트럼프한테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웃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네요.
웃고 있는 사람은 뻔하죠. 누구겠습니까? 중국과 러시아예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주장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요.
오, 예.
실제로 중국과 러시아는 뒤에서 웃고 있어요. 아니 왜냐하면 나토 동맹이라고 하는 게 중국과 러시아가 유럽으로 확장되는 걸 막기 위해서 만든 거잖아요.
네.
그 동맹이 깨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중국과 러시아는 가만히 있으면서 본인들한테 유리한 국제 환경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요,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데 에스토니아 총리를 지냈던 카야 칼라스 EU 외교안보 고위 대표는 중국과 러시아는 지금 좀 신이 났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아.
푸틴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거라고 지적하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페드로 산체스 스페인 총리가 그런 얘기를 했고 미국의 의원들도 지금 방문을 했어요.
네.
그린란드에 방문해서 이거 같은 편이잖아요. 같은 편끼리 이렇게 싸우는 것은 결국 적에게 도움이 되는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의 위험한 제가 볼 때는 결정이라고 얘기할게요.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은요, 실제로 중국과 러시아가 더 좋게 만드는 상황이 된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트럼프의 또 관세 이야기까지 오늘 이야기 핵심만 살펴봤습니다.